안녕하세요. 땅 사먹고 집 사먹고 부자되는 경매 채널 땅사먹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에 위치한 토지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맨 앞쪽 여기 토지가 되겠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주택이 많이 보이시죠? 이제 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맨 앞쪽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네이처스 별빛마을이라고 약 백이십여 세대 대단지 타운하우스 조성해서 분양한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토지 위쪽으로 보시면 건물 하나 보이는데요. 여기가 이제 분양 사무실이었고 앞쪽 해당 토지가 주차장으로 활용되었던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여기가 경매로 나와 있고요. 감정가가 삼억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삼억 사천구백구십만 원 돼 있고 삼 회 유찰돼서 지금 사 차로 진행 중입니다. 최저가 일억 이천만 원 삼십사 퍼센트 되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나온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오천백일 번 수원지방법원 경매 제십팔 개 매각기일 이십삼 년 이월 이일 오전 열 시 반에 진행하는 사건입니다. 소재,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 사칠육의 삼십육 번지 외 일 필지로 되어 있고요. 이 외 일 필지는 밑에 보시면 사곡리 사칠육의 사십육 번지 해가지고 도로 부분에 대한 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십삼만 육천오백 분의 오만 오천구백삼십이 지분을 취득하는 거고요. 요거 한 절반 정도 도로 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조사된 바에 따르면 임야로 되어 있지만 어, 저기 토지 이용 계획 보면은 이제 사칠육에 사십육 번지 이제 도로로 지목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건축하시는데 크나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도로 지분이 백칠십 평, 본토지가 백구십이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장상 임야이나 현황은 주차장으로 이용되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지상에 컨테이너 한 동, 판넬조, 창고 한 대가 존재하지만 요거는 매각에서 제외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쭉 보시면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고요. 어, 등기상에도 별 문제 없이 말소 기준 이하로 모두 소멸이기 때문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곡리 사칠육의 삼십육 번지고요. 여기 네이처스 별빛마을 맨 앞쪽 토지가 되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음, 제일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는 여기 조암 아이씨가 되겠고요. 꽤 뭐 가깝지 않은 거리지만 시간적으로는 대략 한 십여 분 정도면 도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이 서해안 고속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서평터, 서평택 분기점에서 위쪽이나 남쪽, 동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변에는 이렇게 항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제일 가까운 이제 생활권을 찾자면은 여기가 근거리에 있습니다. 조암 우체국도 있고 시장도 있고요. 이렇게 시간적으로는 대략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시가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주변은 군데군데 이렇게 공장이 있고요. 이제 논, 밭 요런 전원생활 하시기에 <clears throat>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시가지에서 벗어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토지 방향은 이쪽으로 남쪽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남향 건축도 가능하시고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한 백여 미터만 들어오시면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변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해당 토지 내용이고요. 이제 요 토지는 십삼 년에 한번 이전이 됐네요. 이제 실거래가가 평당 오십만 원에 표기가 돼 있고, 지금 저희가 일억 이천만 원이고 백구십이 평, 도로가 약 백칠십 평 정도인데 이 땅이 얼마나 저렴한지 확인을 해 보기 위해서 도로 지분은 생략하고 이제 본토지만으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억 이천으로 해가지고 백구십이 평, 평당 육십이만 오천 원 정도의 도로 재분, 지분을 제외하고 취득을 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주변에 여기가 단지다 보니까 비교 대상할 만한 토지들, 최근에 거래된 것들을 단지 형태로 찾다 보니까 여기 화산리 포인트 마을 중에 한 건이 있었고요. 어, 여기 시내와 가까운 여기 단지에 한 건이 있습니다. 뭐 위치별로 차이가 있지만 금액적 어느 것이 이득이신지 구독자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상으로는 여기가 조금 여기 본토지와는 조금 여러 여건면에서 똑같지 않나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떨어져 있는 단지 여기 물건이 되겠고요. 백이십구 평에 평당 구십삼만 원에 거래가 됐겠습니다. 이 땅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토지가 되겠고요. 요 땅입니다. 요 땅이 평당 구십삼만 원에 거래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땅이 구십삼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최근에 거래된 게 여기가 요 단지는 이제 최소가 백십칠만 원, 백이십만 원, 백사십칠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여기는 어쨌든 시내와 조금 가깝고, 어, 자연 녹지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지번을 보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세 필지예요. 여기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평당 백십칠만 원, 백이십만 원, 여기가 한 백사십 몇만 원에 됐고요. 뭐 토목은 이쁘게 잘 해놨고요. 여기는 근데 자연 녹지기 때문에 건폐율이 본토지 계획관리 지역보다 떨어지죠. 여기는 이십 퍼센트고 거기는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계획관리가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뭐 시내와 가깝기 때문에 그러한 이점이 있고요. 여기 평당 약 백이십만 원, 그리고 여기는 도로, 본토지는 도로 지분 제외하고 육십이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여기가 금액적으로는 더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촬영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을 통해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토지 모양은 약간 세모 비슷 아니면 사다리꼴 모양 형태의 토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본토지 백구십이 평이고요. 도로 지분은 백육십구 평입니다. 도로 지분은 어쨌든 최소 평수만 있어야 되면 되기 때문에 크게 뭐 면적이 크다고 해서 이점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시세 체크할 때도 도로 지분은 빼고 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단지 내에 계약된 토지들 금액과 비교하더라도 평당 육십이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아주 금액적으로 이득 많이 보실 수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선에서도 접근이 쉽고 지금 단지로 다 꾸며져 있기 때문에 건축에 필요한 기반 시설은 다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공장들이 들어와 있고 조금 시내와는 동떨어진 전원생활 하실 분들에게 좋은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금액도 아주 저렴하고요. 저 앞쪽으로 이제 아파트 보이는 여기가 이제 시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시면은 뭐 차량으로 대략 뭐 오 분 정도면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은 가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은 거의 이렇게 논, 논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가 백구십 평이기 때문에 요게 작으면 좀 세모 모양이면 조금 애매한데 지금 거의 근 이백 평 되는 토지이기 때문에 모양이 이래도 충분히 건축할 수 있는 뭐 문제 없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농지보다 전용비가 거의 많이 나와봐야 한 삼분의 일 정도 금액밖에 안 들기 때문에 일반 농지보다는 건축하시기에 더욱 저렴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구 부분이고요. 이쪽에 이제 네이처스 별빛 마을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브라운스톤 하우징, 여기가 아무래도 분양했던 그런 상호 같습니다. 이제 단지 내 초입은 아주 넓게 돼 있습니다. 아, 도로 가운데도 중앙선도 그려져 있고요. 쭉 이렇게 차가 한 세 대가 나란히 될 정도로 초입 부분은 상당히 넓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집에 문패를 달듯이 이렇게 단지 내 네이처스 밸리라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대문처럼 이렇게 표기를 해놨고요. 이렇게 조감도도 앞쪽에 있습니다. 백, 거의 백이십 세대의 대단지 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서 보시면은 주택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같은 스타일로 목재 형식으로 이렇게 쭉 주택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단지다 보니까 조금 통일성을 강조해서, 어, 단지 토지 분양을 한 것 같습니다. 각자가 뭐 건축을 하는 그러한 단지보다는 통일성은 되게 있어 보이는 단지고요. 이쪽 도로도 가운데 중앙선 있고 양쪽으로 차가 교행할 수 있는 넓은 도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본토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입구 옆에 바로 앞에 저기 컨테이너가 보이고요. 그 앞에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고객 주차장 이렇게 팻말이 놔져 있고요. 이쪽에도 빼곡하게 이렇게 주택 건축들이 쭉 돼 있습니다. 여기도 아까 도로보다 살짝 좁긴 하지만 넓은 도로고요. 이쪽이 이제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이 임야지만 현재는 손볼 것이 없이 바로 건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상으로 이제 컨테이너 두 동이 있고요.
조사된 바에 따르면은 컨테이너 한 동과 이제 판넬 지분으로 농막 형식으로 저기 입구 쪽에 하나 있었는데 조금 뭔가 바뀐 것 같습니다. 두 쪽 이쪽으로 모여져 있고 지금 컨테이너 두 동이 놓여져 있는 상황이고요. 요거는 이제 매각에서 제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경계로 저렇게 옆쪽으로 철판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대략적으로 그 정도가 경계라고 보여지고요. 정확한 거는 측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 입구 쪽에서 뒤쪽으로 들어가서 그 이제 펜스 형식으로 이제 철판 쳐진데 반대쪽 한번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쪽이 뭐 땅이 꺼져 있으면은 추가적으로 공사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대쪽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필지 옆쪽으로도 지목 임야로 되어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땅이 어떤지 한번 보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 일정 부분까지는 어, 해당 토지와 거의 레벨이 비슷한 모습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쪽으로 크게 공사할 것은 없어 보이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공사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집 지으실 분들은 손 댈 거 없이 바로 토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 위치한 타운하우스 단지 맨 앞쪽 토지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임야로 되어 있는 토지였고요. 이천이십일 타경 오천백일 번 수원지방법원에서 경매 십팔 개 이십삼 년 이월 이일 열 시 반에 진행하는 사건이고요. 도로 면적 백칠십 평 약 본토지 백구십이 평에서 총 면적 삼백육십일 점 이팔 평 토지였습니다. 감정가가 삼억 오천만 원 정도고요. 현재 삼 회 유찰돼서 최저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주변 시세 봤을 때도 그렇고 요 정도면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됩니다. 도로지분 제외하고서도 평당 육십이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이 동네 계획관리 단지 시세 보니까 대략 팔, 구십만 원은 가기 때문에 육십이만 오천 원에 최저가에 낙찰 받으시면은 아주 큰 이득이, 이득을 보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해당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준비하셔서 경매 참여하시면 되겠고요. 어, 저희 좋은 입찰 참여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